예, 안녕하세요. 중앙아시아 티비를 시청해주신 여러분, 어, 여러분들 후원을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. 목표액을 한 오십만 원 정도 오백 불로 하고 있고요. 어, 뭐 장비라던가 또, 어, 유튜브 시스템 갖추는데, 어, 돈이, 어, <laughs> 좀 필요해 가지고 없어서 좋은 영상을 이제 보여드리고 좋은 영상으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답드려야 되는데, 음, 참 구입하기가, 예, 어렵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후원 좀 부탁드립니다. 어, 꼭 아래 계좌로 여러분들 꼭 뭐 만 원이든 뭐 이만 원이든.